투시 도법을 해볼 건데요. 보통 이제 학원에서 배우는 것들이 일 점에서 오 점 투시 도법까지 있고, 일 점하고 오 점 전에 먼저 이제 제가 학생들한테 가르칠 때 제일 먼저 가르치는 바둑판 투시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바둑판 투시가 뭐냐면, 바둑판 투시는 제가 편의상 부르는 거고요. 뭐 구글이라든지 핀터레스트 같은 곳에 검색을 할 때는 quarter view 일러스트라고 치면 많이 나오더라고요. 왜 제가 바둑판 투시라고 부르냐면 가이드라인을 그냥 바둑판처럼 그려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제가 바둑판 투시라고 부르는데, 자, 이런 그림을 이제 그렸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 그림 같은 경우를 카메라가 어느 정도 위치에서 얘를 찍고 있는지 이제 그런 걸 물어보면은 보통 대부분은 가까이에서 찍었다고 얘기를 해요. 사람이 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배경을 보라 그래요. 배경을. 지금 이거 보고 계신 분들도 핸드폰 카메라를 켜서 아무데나 이제 카메라로 이제 찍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카메라에서 가까운 곳을 찍게 되면 투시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가까운 게 크고 멀리 있는 게 작고 이 개념이 개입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카메라 렌즈를 켜서 이렇게 여기저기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평행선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가까이서 찍으면. 그래서 배경을 보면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멀리서 찍은 다음에 이쪽 부분만 잘라서 확대한 거다라고 설명을 해줘요. 어, 바둑판 투시 같은 경우는 정말 멀리서 보는 개념에 대해서 이제 그리게 되는 건데, 이게 전경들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많이 쓰이는 구도예요. 쉽게 예를 들면 지도 어플에서도 위성 사진으로 이제 그 모드를 바꿔서 한번 확인을 하게 되면 분명히 이제 건물의 윗부분들이 나와 있지만 건물을 이루는 형태의 선들이 이런 식으로 다 평행을 이루거든요. 정말 멀리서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투시감이 점점점 줄어들어서 거의 이제 안 느껴질 정도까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실 이런 식으로 배경이 평행선을 이루고 있다 그러면 굉장히 멀리서 촬영을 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배경 같은 경우는 인물을 이렇게 걸쳐서 그릴 때 카메라를 가까이에 대고 찍으면 배경이 모일 수밖에 없어요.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건 멀리서 찍는 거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한 걸 그리더라도 일단은 이런 식으로 평행을 이루는 가이드라인을 잡아주시고, 어떤 형태가 들어가든지 여기에 이제 그림을 그린다 그러면 가로 세로 같은 경우는 이 바닥의 평행선을 같이 쫓아가 주시면 돼요. 얘 같은 경우도 형태의 가로를 이루는 선과 세로를 이루는 선은 다 바닥과 평행하고 있어요. 일단은 우체통의 큰 덩어리를 똑같이 네모 박스로 잡아주시고, 이 여기까지는 육면체, 그리고 이 윗부분은 옆에서 보면 뭐 이런 모습, 제가 봤던 걸 이제 기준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도 보면은 여기에 밑에 뭐가 이렇게 받침대라 그래야 되나? 다리라 그래야 되나? 뭐 이런 식으로 뭐가 있는 우체통들을 저는 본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그려주고, 가로를 이루는 선과 세로를 이루는 선이 바닥과 평행하게 형태를 잡을 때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굳이 이제 기울이지 않고 이렇게 체스판처럼, 게임에서 굉장히 많이 쓰여요. 이제 모바일 게임, 뭐 알피지 게임, 뭐, 뭐 그 조그만 놈들 이렇게 막 졸졸졸 쫓아가는 그런 게임들 있잖아요. 네, 그런 거 보면은 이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써요.
이런 배경들 본 적 있으시죠? 이런 배경 같은 경우는 이제 윗면하고 앞면밖에 안 보여요. 방금 전에 그렸던 그림 같은 경우는 위, 윗면이랑 이제 앞면, 옆면까지 이제 세 면 정도가 보이는데 얘는 두 면까지밖에 안 보여요. 아까 같은 좀, 어, 살짝 눕혀놓은 그런 바둑판 투시라 그러면 이런 식으로 보일 텐데, 근데 이런 투시로 가게 되면 윗면이랑 여기랑 앞에 여기만 보이게 되는 거죠. 손잡이 같은 경우도 위, 위랑 앞에만, 옆면이 보일 수가 없는 거죠. 책장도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고 옆면이 보일 수가 없는 각도로 이런 식으로 옆면은 보이질 않습니다. 이제 가이드라인을 잡고 다른 걸 좀 그려볼게요. 뭐 되게 큰 카페는 아니고 일 층짜리 작은 동네 카페. 배경 그릴 때 학생들이 항상 좀 투시하면서 조금 틀리는 것 중에 하나가 사람 크기랑 배경의 요소들의 비율이 조금 틀릴 때가 좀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보통 어디에 맞추면 좋냐면 그 문을 그려서 맞추면은 편해요. 건물 그릴 때 특히. 건물 옆에 사람이 있는데 출입문이 뭐 사람보다 작다. 이게 좀 말이 안 되잖아요. 학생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는 저는 이제 두께감, 이거 너무 얇게 그리지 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물체 가로 세로는 그냥 처음에 잡아놓은 바닥과 평행한 가이드라인, 구조적으로 입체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그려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지금 유리 그린 거고요. 이 벽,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벽의 두께가 되겠습니다. 그 이런 연필로 계획 잡을 때, 레이아웃 잡을 때 대충대충 잡아놓으면 이거 펜 딸 때 되게 힘들거든요. 나중에 펜 따면서 다 묘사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조금 레이아웃 잡을 때 간과할 수 있는데, 웬만하면 최대한 자세하게 잡으세요. 자세하게. 뭐 그림 엄청 오래 그리신 분들은 이제 연필로 쓱쓱 잡아놔도 아, 이거 나중에 어떻게 정리하면 되겠다라고 이제 계획이 서겠지만, 이제 그런 분들 그림을 보면서 어 나도 저렇게 저게 멋있으니까 저렇게 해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 그거는 이제 그분들은 정말 오래 그리셔서 이제 숙달이 되신 거기 때문에 그런 거 따라하지 마시고 나중에 분명히 따라할 수 있거든요. 항상 정확하게 스케치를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릴게요. 아, 학생들 중에 이제 그림을 그릴 때 굉장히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이 뒤에 뭔가 배경을 그리다 보니까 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든 배경의 레이아웃을 잡을 거 아니에요. 배경 레이아웃을 잡다 보면, 근데 전봇대를 그리는데 제가 이렇게 막 레이아웃을 잡다 보니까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여기가 이제 딱 이렇게 겹쳐버리는 형태의 끝과 끝이 딱 맞닿아서 겹쳐버리는 거죠. 지금 뭐 지우개를 이렇게 그려놨는데 앞에다 연필을 그렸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딱 겹치잖아요. 이게 이렇게 돼버리면 상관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끝과 끝이 선이 딱 닿아버리면 거리감이 되게 떨어져요. 이런 건 드로잉상에서 좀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